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감사일기 잘 쓰고 계시죠? 약속한 시간이 이제 사 일 남았습니다. 혹 제대로 하지 못하고 흐지부지 되어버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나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 같다고 느껴지는 분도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좋은 씨앗을 심으셨고 이미 많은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그 씨앗은 반드시 자랄 것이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열매를 먹게 될 거예요. 때문에 무엇을 심었는지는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러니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리고성 돌기를 끝까지 마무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남은 사 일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의 분량, 믿음의 분량을 채워야만 맛볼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때문에 끝까지 순종하지 못했기에 놓쳐버린 기적도 참 많을 겁니다. 그러니 감사라는 영역에 있어서 의미 있는 한 매듭을 지음으로 기분 좋은 승리의 기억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나의 새로운 본능이 되어 내 표정에서, 내 입에서, 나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나오고 흘러나오는 장면을 상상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선한 일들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유월에도 매일 성경으로 날마다 큐티하십시오. 감사일기도 함께 기록하세요. 감사의 삶을 오월로 끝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쉼이 없고 두려움이 많은 모든 인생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처방전입니다. 감사할 수 있는 기회, 감사를 배우고 익힐 수 있는 복된 기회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행하신 선한 일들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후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이십 편 말씀을 묵상하려 합니다. 이 시의 저자가 다윗인 것은 분명하지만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 쓰여진 시인지 언제 사용되었는지를 밝히기에는 정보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이 시의 배경을 전쟁이라고 이해합니다.
이 기도문은 전쟁에 출정하는 왕을 위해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승리를 확신하는 왕의 신앙 고백이며 믿음의 선포라는 것입니다. 이 시를 읽어보면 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 기도문은 전쟁에 출정하기 전 왕과 백성들이 함께 예배 드릴 때 소리내어 교독하는 기도문으로 사용되었다고 이해되기도 합니다. 물론 후대에는 일반적인 제사 때에도 사용된 것 같지만 처음에는 그런 용도로 쓰여지고 사용된 기도문이라는 것이죠. 또한 다수의 학자들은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편이 전쟁 전에 드려진 기도로서 승리의 요청과 승리의 확신을 담고 있다면 이십일 편은 원수를 무찌르고 승리한 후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와 승리의 기쁨을 담은 노래라는 것이죠. 매일 성경 역시 그런 관점으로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은 이십 편만을 묵상할 텐데요. 중요한 부분을 기록하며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죠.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전쟁을 앞둔 왕을 위해 백성들이 드린 기도요 축복으로 이해됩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사령관인 다윗 왕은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갈 준비를 마친 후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때 백성들은 이 기도문으로 왕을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왕을 위한 국민의 중보 기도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왕을 위한 이 기도는 결국 자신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왕은 나라를 대표하고 백성 모두를 대신하여 전쟁에 나가는 것이었기에 왕의 패배는 나의 패배이고 왕의 승리는 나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직접 칼과 방패를 들고 그 전쟁에 참여하든 아니든 백성들은 왕과 함께 전쟁에 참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왕을 위한 기도는 곧 자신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러니 왕을 위한 기도는 곧 자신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때문에 왕을 비난하는 것보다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행동인 것이죠. 그런데 왜 그들은 전쟁을 앞둔 그 절박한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했던 것일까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왕과 백성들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을 앞둔 사람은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만약 그 전쟁이 크고 중한 전쟁이라면, 만약 내가 싸워야 하는 그 전쟁이 내 병력과 무기와 전략으로는 승산이 없다고 판단된다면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며 더 진실하게 예배 드려야 합니다. 모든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출정을 앞둔 다윗은 백성들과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순간에 말입니다. 저는 다윗이 백성들이 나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이 기도문을 썼을 것이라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는 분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상황을 결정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때문에 시편 이십 편에는 기도의 응답을 구하는 간구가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일 절에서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사 절에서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오 절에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구 절에서 여호와여 우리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이러한 표현들은 다윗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과 함께 기도는 전쟁의 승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전쟁을 앞둔 자들은 칼과 방패를 다듬고 전략을 세우는 일보다 예배와 기도를 더 중요하게 여겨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기와 전략, 병력이 아닌 기도가 상황을 결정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래서 기도에 힘쓰고 있나요?
다윗은 이 기도문을 남김으로 믿음의 후손들 역시 자신과 같이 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 역시 수많은 영적 전쟁들을 치러야 함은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십 년 광야 여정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미 주어졌지만 전쟁을 통해 그 땅을 정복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일 절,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은 자신이 이 약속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유효한 약속이라고 믿으시나요? 그래서 이 약속을 의지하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전쟁을 앞둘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깁니다. 아무리 상황이 위중하고 적이 막강해 보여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질 수가 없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묵상하며 제가 깨닫게 된 몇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내 자신을 위해, 내 자신을 위해 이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눈을 뜨고 새 날을 맞이하는 매일 아침마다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세요. 전쟁이 시작되려고 하는구나 싶은 순간마다, 전쟁의 기운이 느껴지는 그 순간마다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너라는 단어를 나라는 단어로 바꾸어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십시오. 힘이 있는 기도이기에 우리 마음과 생각의 방향이 바뀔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적과 맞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깁니다. 그 어떤 강력한 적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과 순종의 사람을 굴복시킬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전쟁에 나가는 모든 이들을 위해 이 기도문으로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출근하는 남편, 가정을 지키고 자녀를 돌보는 아내, 학교 가는 자녀들을 위해 중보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영적인 전쟁을 치르기 위해 날마다 출정하기에 기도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영적 전신갑주를 챙겨 입어야 하고요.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저는 시편 이십 편은 서로를 위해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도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모든 리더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일 절에서 오 절은 왕을 위한 기도요 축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리더의 역할과 책임을 맡겼다고 생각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결국이요, 자신을 위한 기도요 축복입니다. 그 기도는 내게 돌아오니까요. 그러니 이 아침 내가 기도해야 할 리더들은 누구인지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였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우리 가정에서 가장의 역할을 맡은 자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직장에서 리더의 역할을 맡은 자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나라에서 지도자의 임무를 부여받은 자들일 것입니다. 저와 같은 목사들 역시 기도의 후원과 축복이 필요합니다. 리더의 역할을 맡은 그들이 내 마음에 쏙 들건 들지 않건 나의 기질이나 정치적인 성향과 관계없이 또 그들에게 신앙이 있건 없건 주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통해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들을 축복하세요. 그러면 그 축복이 나에게 돌아올 것이며 사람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셋째로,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기도의 후원자, 축복의 사람, 중보자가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목사님, 목사님, 내가 스스로 기도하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우리는 충분히 기도하지 못합니다. 설사 충분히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기도의 도움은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위기의 순간, 중요한 순간에는 더 그렇겠죠. 바울도 기도를 부탁하지 않았나요? 다윗도 백성들의 기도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영성이 우리보다 못한가요? 그러니 나는 기도 부탁하지 않아도 돼. 내게는 기도 후원자, 나를 축복해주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 글쎄요, 그리 지혜로운 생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는 기도의 후원자, 기도를 부탁할 사람, 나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은혜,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는가? 없다면 왜 없을까? 없어도 되는 것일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 절에서 오 절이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라면 육 절에서 팔 절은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고백이요, 선포요, 결심이요, 다짐입니다.
전쟁에 나가는 다윗을 위해 백성들은 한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이제 왕이 화답합니다. 왕은 승리를 선포합니다. 육 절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아직 전쟁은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제 내가 아노니 라고 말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백성들의 기도를 듣는 그 순간 승리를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은 이미 결론이 났다. 그래서 그는 이미 이긴 자로서 출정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기싸움인데요. 이미 승부의 추는 기운 겁니다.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볼까요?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 나아가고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이긴 자로 시작합니까? 아니면 이미 패배의식을 가지고 시작합니까? 아마도 확신에 찬 왕의 선포를 들었을 때 백성들의 마음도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그 영적인 분위기, 소망, 기쁨, 감사가 어우러진 그들의 감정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결코 허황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거룩한 믿음의 확신에서 우러나오는 믿음의 반응입니다. 저는 주일 예배 때, 금요 기도회 때 이런 일을 경험합니다. 수요 말씀 묵상을 녹음하면서 큐티할 때 개인 기도의 시간에 그러한 일을 경험합니다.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그러니 나도 누릴 수 있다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고 우리의 감정과 생각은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왕은 자신은 하나님만을 신뢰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칠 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는 단지 하나님의 응답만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승리를 선포하는 것이 이 노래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굳건한 의지를 하나님과 백성들 앞에서 선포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의 왕들은 병거와 말이 이기고 지는 것을 결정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보다 병거와 말이 많으면 기고만장했고 적으면 위축되고 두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자랑한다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기억한다, 마음에 품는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 절은 너희들은 병거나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마음에 품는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King James Version 성경은 트러스트나 boast가 아닌 리멤버라는 단어로 번역했습니다. 칠 절을 읽으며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는 소년 다윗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어쩌면 다윗은 이 시를 쓰며 그때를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보호받고 승리할 수 있었던 많은 일들이 떠올랐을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한 기억, 이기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기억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양약이 됩니다. 그 기억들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힘있게 만듭니다. 관점을 바꿉니다. 용기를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내게 주신 은혜와 승리의 기억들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을 뛰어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다윗처럼 여러분의 의지와 결심을 분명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서 그는 전쟁의 결론을 선포합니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쟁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적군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승부의 끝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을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다른 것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물론 현실을 부정하거나 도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그들도 현실을 파악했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본 것만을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가나안의 적군들을 묵상하는 시간보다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그것이 온 이스라엘과 그 두 사람의 끝이 달랐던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묵상합니까? 우리의 시선, 내가 하는 묵상의 내용과 주제가 결과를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 구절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시편 이십 편은 왕을 위한 백성들의 기도와 축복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이 시편과 연결되어 있다고 이해되는 이십일 편은 이렇게 시작돼요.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그들의 기도는 응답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허락될 것임을 믿습니다. 한 분의 전능자가 모든 강한 자들보다 더 낫다. 청교도 윌리엄 거널의 고백은 시편 이십 편을 요약해 주는 것 같습니다. 너무 짧은 시간이고 제 부족함으로 인해 시편 이십 편의 깊음과 풍성함을 다 나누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 더 묵상하며 되새김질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 음성 파일을 다시 한번 듣고 여러분의 묵상을 깊게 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확신합니다. 잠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오늘도 감사의 일기가 풍성하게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반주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샬롬.